집 데려가자.
<laughs> 쟤는 저거 어디까지 가져가는 거야?
어, 절로 밀면 되는 거예요?
가라 가자. 쟤네 갔다.
아, 야, 고맙다. 야, 그 사이에 타워 좀 재미 좀 봤다, 야. 뭐야, 저거, 저게 뭐하냐?
어, 뭐야, 왜 안
야, 얘는
쟤네 납치세요.
미친놈들인가? 저걸 어디까지 갖고 가, 이 또라이 새끼들아!
여기서 여기로 데려오냐고 미친놈들아. 미치래 사이퍼즈도.
존나 침착하네.
그러다가 갑자기 내 앞으로 텔포를 했지만 뭐 사이퍼즈니까 안 와. 아, 포토가 더 때려요.
날? 니들 내가 병신으로 보이냐?
날.
아이고.
아, 디케리 왔어요. 살려주세요.
아, 그게 아파.
알아.
어? 어?
어, 야, 헬레나는 증거로 죽었어.
야, 여기 얘네 이거 놀고 있다, 씨발!
야!
야, 이 개자식들아!
뭐지? 그래도 호전 땄다, 둘이서.
이건 나도 같이 해야 돼.
이네, 너 소리가 없을 때 내가 다시 들을게. 개새끼들. 우리 팀 어디 갔나 했네, 이 씹새끼들아.
어, 대박궁.
어. 오, 마무리 됐어. 그리고 방 많이 샀나?
안 돼, 얘도 데려가자.
아니, 나쁜 놈들 진짜 아이작이나 해, 그럴 거면.
악마 새끼들. 악마 자식.
<laughs> 뛰어.
미쳤냐고.
또라이 새끼들인가 봐.
아니, 역시 리스폰은 저렇게 입고 와야지.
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차차차. 내가 잡기를 많이 보여주마. 벨저와 이글이 있네. <laughs> 이 꼬리 내려라.
어, 어디서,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?
야, 이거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이거 막을 수 있냐?
막지 마라.
아, 경우의 수 너무 많다. 이거 어떻게 막아?
방울 가득 이거고 난간 번지 시키자.
막지 말라고.
어, 어떻게 하지 이거를? 어. 와, 이번 문제 빡세네.
그러네. 일단 할 수
디아나를 존나 바쁘게 원딜라인에 던져버리자 우리.
예?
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.
뭐야 이거? 돌았니?
안 돼, 막아. 나올 거야.
아, 나 죽었다.
아싸, 오케이. 다이무스를 체크 제거했다.
에?
이클 거긴 위험해, 나와. 안 돼, 막아. 아!
아, 미안. 봤냐?
길 모자라.
개딸 하나 컷. 하나 더 컷. 이거 뭐야?
뒤에 택배감.
막아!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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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아, 왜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아, 저 킬 먹고 싶어서. 아니, 킬링을 안 쓸 순 없잖아요.
킬 먹고 싶어서 뭘 막았는데? 킬 먹고 싶어서 뭘 막았는데?
아, 아, 남의 킬을 막았어, 남의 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킬 너무 먹고 싶었는데.
아, 아, 리얼, 리얼.
아, 너무 아쉽다.
아, 내가 킬을 먹어버렸네. 마를렌이 킬을 막았다.
아, 마를렌의 성장을 막아버림. 야, 안 돼, 막아, 막아, 막아.
여기 리샤.
아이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 많아, 막아. 빨리 죽여. 너무 많아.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
거기 못 보고 있으니까 리샤 잡으라고.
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, 폭탄도 너무 잘나가지고 못 맞추겠어, 씨발. 아, 폭탄 왜 이렇게 짧지?
아, 미친 오자야.
야, 피 없어.
가자. 플레어 주워와. 저 친구 잘 막더라.
아, 아, 나 내가 잡기 당했어, 이글한테.
그래.
안 됐다.
어, 해치웠나?
무적 상태에서 잡아버리기. 난 갈 거야.
어, 이걸?
어라?
와우.
지금 사랑한다고 해도 되니?
You work with my head up in
잡았다.
아, 역시, 사랑한다고 말하고
outer space.
네.
죽는 건 연인의 클래식이지, 클리셰지.
No, I B A O, A O, A, N O I B A O.
아, 맞아. 이거 말하면 원래 죽잖아. <laughs>
야, 얘네 다 탱이야, 다 탱이야. 얘네 딜 없어.
<laughs> 마,
어, 도망가, 도망가. <laughs>
아, 쉣.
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죽어야지.
안 돼, 안 돼. 얘들아, 여기 너무 많아. <laughs>
우와, 시원하다.
죽여버려. 타이머스 죽여버려.
어, 그문잡게 못하지, 그문잡게 못하지.
좀 나 차털 있어.
아!
아, 나, 나, 아, 방금 살아나서 못 봤어, 미안하.
따라따따. 어, 안 돼.
아,
결국.
한 번 봤지 않아, 근데?
못 봤어.
여기서 못 봤어? <laughs> 여기 대마가
못 봤다고.
보긴 했는데.
잡아줬는데, 한 번? 어, 와, 성공적.
못 봤다고.
아, 수고했어요, 여러분.
아, 짜증나.
야,
아, 이거 줄게, 대신.
아, 오케이.
아봉.
연습장 가서 봐.
잘 놔두고.
흔들림 따윈 없.
미안.
아, 카드가 안 나가. 좋아. 어, 기상무장인데 죽었어. 어, 진짜.
와우, 내가 뭘
안 돼! 어, 어, 어. 어, 역시 간절하면 사는 거지.
와우.
어, 진짜 포탄인 줄 알았는데, 엘리였어.
안 돼, 잠깐만요. 찍혔어, 찍혔어, 찍혔어. 찍혔어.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잘하고 있어.
시작시작 돌려가 깜짝 놀랐어.
잭 쳤어, 잭. 씨발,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깜짝이야.
탱커도, 탱커도 사랑이에요.
뭐야?
탱커도 목숨이라고요. 아시겠어요?
맞아요, 라이프 포인트.
뭐라?
막술에?
아, 아,
응, 원수한테 안 되지, 어디.
플래시. 퍼펙트. 전 콜
다시 빼야 될 것 같은데?
즉.
임시.
아! 아, 즉. 아, 얄미워.
아, 레트로포 잘못 쳤는데.
어?
어, 나 이거 오.
바보. 바보.
아.
아, 잠깐만.
고마워, 공지야.
공지야, 미쳤니? 공지야, 미쳤냐고.
고마워, 공지야. 나를 살려주는 거야.
고마워, 고마워, 헬레나. 제발, 제발.
맞은 거 같은데? 안 죽었나? 안 죽었다.
살았다.
넌 왜 살아있냐?
아, 세 명까지는 괜찮은데 네 명까지는 힘들어.
어, 도와주고 싶은데.
네.
핵펀치가 없어요.
뒤지면 되긴 한데.
아, 세 명까지는 괜찮은데 네 명까지는 힘들어.
어, 도와주고 싶은데.
네.
핵펀치가 없어요. 까비. 아야.
아야.
아, 진짜 씹같게 못해먹겠네.
뭐야?
아, 와.
아, 그냥 냅두지. 제 저기 퉁퉁 끼어있게.
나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버그 몇 개 봤냐.
몰라.
혹시 만 개는 없어. 근데 세 개도 남아.
뭐야, 왜 끌려가?
아, 미친, 이게 뭐야?
사이퍼즈잖아.
오, 쉣.
이게 왜 맞아?
루시 컷.
아, 미친, 저거 맞았잖아. 왜 홀딩 안 돼?
살고 싶으면 <laughs> 도망가! 도망가!
이것이 바로 엘프리데 가문의 힘.
치샤 빨리 전연을 조져. 그러면 넌 드로스타가 될 수 있어.
세상에 정직원 시켜준대. 달려.
저 늙어 빠진 년만 잡으면 우리가 공동소장이야.
치샤 큰 그림 뭐야?
사장님, 제가 분신을 좀 잘 맞춥니다.
뭔 소리야, 내가 니들보다 어려 이것들아.
<laughs> 맞네. 어라?
안돼, 맞아. 대충 끝났다.
마녀 너가 피해 피해.
로라스 트랙스로 끝내버려. 야, 사거리 싸움하자. 씨발년아. 내가 이겼다.
안돼, 한 번 사나? 한 번 살았다.
나한테 가져오지 마, 이 미친년아.
아, 미안합니다.
열자야.
그럴 것 같긴 했는데.
분당 아니야. 열자야 그냥.
아, 씨발팅 진짜.
반가방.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거기 조심하세요, 많이.
깜짝이야, 고맙다.
네.
야, 뒤에 뭐 온다.
여기 루이, 여기 카인. <laughs> 강투창 개사기.
오.
똑같은 시지, 씨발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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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애, 혀. 용도 개해봐, 용도 개해봐.
내가 지킬 거야.
아, 카인아 하늘 날아봐. 잘 난다.
아.
아. 자, 엘리는 티모시랑 일 대일 하고 있던데 괜찮나?
아, 마녀님은 해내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얘만 씨발 항상 이거 두 번째 거 어떻게 씨발 피했냐?
시켜.
잠 무선 넘네.
가사들이
아,
백. 땅.
어머 어머 어머. 어, 나 싫어, 나 싫어. 알았어.
왜 나와?
감사합니다. 이원딜 악몽.
상상 없다.
이원딜 악몽이에요. 저 티모시 저혈압 좀 치료하고 있을게요. 완치되었습니다, 고객님.
아야.
눈 따고 만다. 어디가?
어머, 맞은 거 맞지?
타워해야지.
니 피 꼬라지를 봐. 찾잖아. 니 그 걸레짝 같던 피 풀피로 채워줬으면 감사합니다고 인사해도 모자랄 판에 뭐? 더러운 거 맞냐고? 걸레짝 같은 걸 하여놨더니 <laughs> 하는 말 꼬라지가 왜 그따구야. <laughs>
아야.
음, 벌써 얼탱이
그렇다. 타워는 아프다.
아, 미친 로자야. 제발 나 좀 치워줘. 음, 고마워. 음, 착한 아이였구나. <laughs>
<laughs> 나이스.